고대 그리스 철학자 일화 소크라테스의 세 가지 물음. 어느 날 한 남자가 위대한 철학자를 만나 물었습니다. 방금 당신 친구에 대해 무슨 이야기를 들었는지 아십니까? 잠깐만요. 소크라테스가 대답했습니다. 제 친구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말하려는 내용을 걸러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것을 삼중 필터 테스트라고 부릅니다. 첫 번째 필터는 진실입니다. 지금 말씀하실 내용이 사실인지 절대적으로 확신하셨습니까? 글쎄요, 아닙니다. 그 남자가 말했습니다. 사실 방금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. 좋아요. 소크라테스가 말했습니다. 그래서 당신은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정말로 모르군요. 이제 두 번째 필터, 선함의 필터를 시도해 봅시다. 당신이 제 친구에 대해 말하려는 것이 좋은 것인가요? 아니요, 그 반대입니다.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계속 말했습니다. 당신은 그것이 사실인지 확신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의 필터, 유용성의 필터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당신이 제 친구에 대해 말하려는 것이 저에게 유용할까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글쎄요. 소크라테스가 결론 지었습니다. 당신이 제게 말하려는 것이 사실이 아니고 좋지도 않고 심지어 유용하지도 않다면 왜 저에게 말해야 합니까?